하와이 시간으로 10월 20일 토요일 오전 7시 20분. 와, 어젯밤에 2시간 자다가 바라미준!
아빠 내가 내가 아빠 내가 아빠.
알라모 렌트카 미리 예약하신 분은 직원에게, 그렇지 않은 분은 기계로. 기계는 한국어가 있습니다. 자, 리미트 머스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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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스탱 집. 아주 머스탱이 천지입니다. 우리는 머스탱.
이게 salmon. Salmon.
살몬입니다. 오늘 태평양에서 잡아온 살몬. 그걸 우리가 지금 fresh.